공권력 갖고 대통령 한다면 누구도 못하겠습니까? 저희는 그 이번에 정의사법구현단에서 일 차부터 육 차까지 사법개혁 집회를 치렀습니다. 근데 일 차, 이 차, 삼 차는 그 뭐 보신각, 뭐 탑골공원, 뭐 시청광장 뭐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만, 사 차부터 이제 대통령 후보들에게 이 사법개혁에 대한 정책 제안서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 후보들 캠프 앞에서 이 사법개혁 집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일 차, 저, 뭐, 사 차 안철수 후보 캠프에서나 오 차 저, 아, 문재인 후보 캠프에서는, 아, 상당히 저, 이, 저희가 그 사법개혁 집회에 대한 정책 제안서를 전달하는 과정이 상당히 순조롭고, 뭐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뭐 차도 한 잔씩 마시고 웃으면서 대화를 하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육 차 집회 때 그날은 상당히 이제 비가 많이 쏟아졌습니다. 그래도 사법개혁을 비가 온다고 멈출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날 저 새누리당 당사 앞에서 그 사법개혁 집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기가 막힌 거는 사법개혁 정책 제안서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전경들이 가로막고 새누리당사를 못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. 그게 제가 정말 울분에 쳐올랐던 게, 울분이 치올랐던 게, 아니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어떻게 국민이 정책에 대해서 제안서를 전달하겠다는데 그걸 전경들을 앞서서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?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이게 어떻게 국민하고 소통할 수 있는 정책을 하겠다는 분의 자세고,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 정말 인간으로서 따뜻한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하세요 하는 게 인간의 인지상정이고 마음인데, 이걸 어떻게 대통령이 됐다는 사람이 그 비 맞고 있는 사람들, 그 비 맞으면서 집회를 하는 사람들을 갖다 전경들 가로막고 못 들어오게 하고, 에? 바깥에 나와가지고 한다는 기껏 한다는 소리가
이번 대선 후보는 정사단을 꼭 기억하라.
들어가면 앉아있을 자리가 없다고 이, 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들, 저, 바깥에서 그걸 봤을 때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.
우리는 끝까지 영원히 간다.
대통령은 온 국민의 대통령입니다. 경찰력 없이 대통령 할 수 있다. 어, 대, 경찰력 가지고 대통령 한다면은, 공권력 갖고 대통령 한다면 누구도 못하겠습니까? 국민의 대통령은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라면은 공권력 없이도 문을 활짝 열어놓고 국민을 맞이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희 정의사법구현단에서는 누가 대통령이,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사법개혁은 멈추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.
검찰개혁을 반드시 이행하고 정사단을 꼭 기억하십시오. 우리는 끝까지 갑니다.
성명서 정의사법구현.